10월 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민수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이야기가 모여 있지요. 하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습격한 아랏의 왕을 무찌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성읍이 바로 호르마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이야기, 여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또다시 이 이스라엘 백성의 고질병인 불평, 불만이 또 쏟아져 나옵니다. 다름 아닌 이 에돔 길이 아니라 이 우회해서 돌아가는 그 길 때문에 나온 불평이었습니다. 4절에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여기서 이 마음이 상하니라 하는 표현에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길로 자신들이 원래 가고 싶었던 그 길로 가지 못하니까 무엇이 상하였습니까? 마음이 상하였습니다. 어딜 다치고 병에 걸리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하는 그런 것이 상한 것이 아니고 마음이 상하였습니다. 지난주 설교 시간에도 언급하였듯이 고난 자체가 결코 성도들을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이 고난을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 우리들의 태도가 우리 스스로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지요. 왜 마음이 상하였을까요? 그거 참 될 법도 한데, 좀 들어줄 법도 한데 왜 그 길을 허락하여 주질 않으셨을까 하는 바로 그런 마음이지요. 이런 불평불만에 하나님께서는 지금껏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다시금 기억나게 해 주십니다. 6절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으니라. 사실 이 광야처럼 척박한 땅에 이 독종 생명체들이 얼마나 많이 살았겠습니까? 그러나 지난 광야 40년간 이런 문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한 적 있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다 어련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이었습니다. 다 하나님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의 훈련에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먹이시고 가르치셨건만 막상 이 하나님께서 그 보호하심을 잠시 거두시자 이 광야의 진짜 현실이 무엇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지요. 그제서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습니다. 아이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련히 잘 지켜주셨던 것이었는데 우리가 그걸 무시했구나. 혹시 오늘 하루 불평, 불만의 마음이 생기십니까? 하나님께도 불평이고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직장 동료들한테도 그렇고 자꾸만 이 마음속에 무언가가 솟구쳐 오르려고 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런 마음일랑 이 오늘 말씀 묵상 시간과 함께 꼬깃꼬깃 접어서 저 멀리 던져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대신에 우리 오늘 하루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다 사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께서 어련히 우리를 지켜주고 계셨겠습니까? 그렇기에 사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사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그 지켜주심을 거두어 가신다면 우리가 또 얼마나 후회하고 또 얼마나 무서워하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게 감사함으로 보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